배정민 있는 대로 갈래?
내가 봤을 때 저 형 진짜 그냥 엎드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걸?
어떻게 알았지?
오히려 저기가 제일 안전할 수도 있어.
<laughs>
<laughs> 마중 나왔노.
<laughs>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벙커입니다.
먼저 기절하는 사람이 죽는 거야.
<laughs> 이태준 캐릭터 깐내 진짜 존나.
<laughs> 존나 멍청하게 생겼어.
<laughs> 가만히 좀 있어.
둘이 뭐해? 둘이 뭐해?
가자.
이선 유지. <laughs> 이선 유지. 이선 유지. 이선 유지. 이선이 제일 안전하다.
아, 씨발.
이선 유지. 이선 유지. 와, 뭐야, 씨.
여기서 그렇게 하면 다 죽어 이긴 거야.
아! 아우치. 온다, 온다.
장미치질 어두운 밤. 왜 따라오는 속도 봐, 왜 이래?
팀워크 씹지류.
정적 키고 따라왔어.
역시.
그래요?
<laughs> 정적 키고 따라왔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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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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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laughs>
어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바로 옆에 있잖아.
어? 오, 지금 시간이야.
오.
2시 아니야 이거?
어?
2시 아니야?
어, 어,
어.
아, 좀.
10시 11분인데 지금 얄궂네.
야, 솔직히 저 옆집 잡으러 갈래?
가야지 저거는 진짜.
혼자 같은데 저 새끼?
그니까.
두 명이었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니까?
가자. 누가 해봐.
앞섰나?
아, 앞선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삼선 나. 어, 쨘다.
어디? 가봐 맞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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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go go.
꼭.
아씨, 개막치마 개새끼들아.
존나 무서워.
아, 나 답답하네 진짜.
아. 와!
죽어! 죽어! 아, 왜 안 죽었어? 아, 뭐 잡으라니까 저거? 아, 뭐 하는 거야?
아!
아, 내가 먼저 가줬잖아.
나는 항상 일상이었어.
<laughs> 1층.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진짜 형들 그러는 거 아니야.
이거 같은데?
아, 진짜 추하다.
나도 1층에서 하나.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배정민 존버란 존버는 존나 싫어하는 새끼가 이렇게 존버한다고?
그니까 이렇게 존버를 하고 있네. 와,
아, 대회 때는 이렇게 해?
대회 때래.
지금 대회 아니야 이거?
대회 아니야?
존버 대회잖아.
아, 저 건너가자. 뭐하냐 진짜.
결국 두 칸 옆옆집까지 온 거야.
아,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린 거야?
<coughs>
기절.
뭐하냐 배정민. 와.
아, 진짜 하루 종일 숨어 있어라 그냥. 어? 진짜 눈망울 똘망똘망한 거 봐라.
무상왕 여기 뒤에 있다.
어, 아, 어우, 오우, 쉣. 어, 우.
너나 아, 나와봐, 나와봐. 야, 보이냐? 보이냐?
아, 개웃겨 진짜. 아, 개웃겨, 개웃겨, 개웃겨.
보이냐? 보이냐고?
<laughs>
보이냐고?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와! 어우, 발소리.
나와 이렇게.
비켜 개새끼들아!
<laughs>
씨발 세면등이 올라가서 뭐하는 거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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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가자 이제.
꺼져.
아, 뭐해. 앞에서.
위에 뭐야?
오,
와, 이걸?
와, 저걸 맞춰?
누가 맞췄어? 누가 맞췄어?
나 요새 이거 너무 존나 잘 맞춰놔.
어, 나이스!
이태준!
아 근데 지금 길 막고 있었어. 아,
와, 잘 먹고 갑니다. 잘 먹고 가요.
이걸 머리 맞았어?
아, 치킨 두 마리야.
아니 갑자기 쓰러지는 거 개웃기네.
치킨 두 마리. 좋아.
아니야.
아, 이제 게임합시다. 이제 게임합시다. <laughs> 이제 게임합시다. 네? 어우! 오! 바로 앞에 있는데? 어머 해줄게. 아, 매서워.
하나 더 있다 안에.
한 명 더 있지?
어.
왜 나야? 살려줘. 뒤에 온다. 살려줘.
살려봐. 살려봐.
왜 이렇게 잘 쏴, 쟤. 아, 또, 아, 씨. 아, 씨.
죽었나?
아, 실수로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거길 나오 째고 있네.
아, 죽었다. 나이스. 살수 안 죽네. 나 부인장장 그냥 부를게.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상점 살 수 있나?
오른쪽.
어, 저 끝에.
거기 있어, 거기.
어, 뭐야, 있네? 야, 뭐야. 안 찍혔는데? 이상하네.
쟤네부터 보면
아래 있다. 바로 아래.
개 이기겠는데.
내려갈래? 내려갈래?
아니, 안 들어가도 되는데 왜?
재밌잖아. 오른쪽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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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지 뒤에.
잡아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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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앞에 한 명 간다. 붙는다. 바로 앞에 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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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 잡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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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옥상 가자, 옥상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다섯 명, 다섯 명. 이 앞에 있는 애부터 잡으면 좋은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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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무리. 이거 안에 있어, 안에.
야, 아, 뭐야.
아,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두 명이네? 하나 잡았다.
나오는 것만 봐봐.
아니야, 여기 아래서 같이 죽어, 이러면. 한 명은 들어가야 돼. 원 그냥 계속 줄어드니까. 형 쪽이 센터인데? 내가 들어갈까? 둘 다 피만 깎는다는 생각으로 할게.
어. 아, claymore 설치해놨는데?
방독면이야. 근데 방독면 없어서 안 될 거. 나 방독면 있나?
얘네 claymore 설치해놨거든? 아,
방독면 없는 거 같은데?
길이 없네? 아, 됐다.
완전 가운데로 갈 수 있어. 완전 가운데야. 한 대씩만 맞춰.
한명 가, 한명 가.
한 대만 맞춰놓으면 이겨.
다컷! 나이스!
가자.
치킨 두 마리 잘 먹고 갑니다, 태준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딜량 봐야죠.
저는 은행 갑니다.
와, 딜량 나 꼴찌.
아, 여기서 빼면 안 돼.